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laughs> 딱 보면 아시겠지만 무기 스킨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무기 스킨 리뷰인데요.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설명드리기 앞서서 유료 스킨임을 알려드리고요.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 스킨이에요. 돈 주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가격은 우선 10,000원이고요. 저랑 덕캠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방송에 관련해서 협찬으로 받았어요. 어제 이 무기 스킨 리뷰 영상보다 그 플레이 영상이 먼저 올라갔는데 그거 보시고 이거 무기 스킨 사셨네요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일단 저랑 덕캠님 같은 경우에는 협찬을 받은, 무료로 협찬 받은 스킨이고요. 이제 방송에서 홍보 효과 겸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친분? <laughs> 그런 거로 이제 협찬을 받은 스킨이고요. 이제 다른 분들이나, 물론 저도 원래는 협찬 안 받았으면은 돈 주고 사야 될 스킨이었어요. 하여튼 유료 스킨이고요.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103도 있습니다. 다른 스킨 같은 경우에 103이 포함이 안 돼서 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물론 유료 스킨에서는 거의 그럴 일 없긴 하지만, 파이널 존에서 나오는 무기 종류랑 103까지 이제 PB 스킨이 포함되어 있고요. 지금 저와 덕캠님 방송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거 사용하시고 계세요. <laughs> 오, 나이스. 하여튼 이런 식이고요. 연락처는 탕카페가 아니에요. 이번엔 카카오톡으로 플러스 친구에다가 골뱅이 찐스킨 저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찐스킨 팀 연락처가 나오게 됩니다. 저 연락처로 들어가셔서 이제 구매 의사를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그냥 말씀을 하시면 될 거예요. 여기 채팅창에다가 스킨 이름이 아가리용이에요. 이게 덕캠님 방송에서 생겨난 무기 스킨 이름이라고 하던데, 하여튼 아가리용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시면은 이제 답변이 올 겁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입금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한 상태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또 제가 뭐 놓친 거 있나요? 되게 금방 끝난 것 같은데? 구성품을 안 보여드렸나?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103 AK 여기 없지. ASG 자동샷건 애답 CM 그리고 쭉 내려야겠네. M4 aim 파이널 존에서 나오죠. 쭉 더 내려서 M4 그리고 아참, 그리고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파밍 게이지 스킨, 이거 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파밍, 게임 시작, 처음, 파밍 게이지 보여드리려는데 일단 마저 보고 있다가 게임 시작하시면 보여드릴게요. 단샷, 그리고 탄창샷. 어딨어? 엄마야. 탄창샷. 놀래라. SV, 그리고 TRG. 아야야. 윈체스터. 권총이랑 그거는 제가 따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데저트 이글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알기로 베레타는 스킨 없을 거고요. 없죠. 예. 그리고 장도리는 직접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도리 지금 덕캠님이 쓰시고 계시네요. 저 같은 경우, 아야야. 끄세요. 장도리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에서는 이제 저가 이제 주문 제작한 그 파랑색 용암 장도리 스킨 쓰느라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덕캠님 <laughs> 걸로 이제 대리 만족을 시켜드릴게요. 망원경이랑 장도리입니다. 그리고 PB 스킨, 이거는 아마 그걸 거예요. 서바이벌 백팩 3D. 이거 가방 스킨도 있어요. 가방은 덕캠님이 모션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덕캠님 모션 한 번만 해주세요. 모션 한번. ZXC 얼른은 모션 안 하시네. <laughs> 모션 한 번만 해야 그 가방이 보이거든요. 가방 볼 때까지만 잠깐 기다릴게요. 이렇게 <laughs> 가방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녹화 종료하겠고요. 일단 제가 필요한 정보는 다 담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가리용 제외하고도 이제 개인 제작이나 다른 뭐 꼭 무기 스킨 아니어도 맵 스킨이랑 다른 뭐 일러스트 계열 그런 스킨도 다 제작 문의 받는다고 하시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